시편 기자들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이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해야 되는가, 또 신앙은 어떻게 결단으로 연결되는가, 여러 가지 신앙에 관련된 것을 배우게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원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고 또 성령의 역사이긴 하지만 또 아래로 보면 믿음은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주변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듯이 또 믿음에 적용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정말 말씀 중심적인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고 복받은 것이고요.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더 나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는 것이, 정 찾을 수 없으면 성경에서 찾으면 됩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을 찾든지 모세를 우리의 멘토로 하든지 아브라함을 하든지 모세를 하든지 우리는 얼마든지 만날 수 있으니까요. 성경에서 바울을 멘토로 해도 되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시편의 기자는 5절에서 이렇게 자기의 간증을 얘기합니다. 경험이죠, 경험. 5절 시작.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으로. 내가 이 고통 중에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더니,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광활한 곳, 그 말은 내가 기도했던 그곳으로, 나를 자유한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이죠. 고백. 간증입니다. 간증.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관적 체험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객관적인 성경 그리고 객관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주관적으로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의 기자가 자기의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참 어려운 시절이 있었다. 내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그 어려울 때 내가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 내가 경험하지 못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죠. 1절, 2절, 3절, 4절에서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어요. 1절로 갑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것은 자기에게도 해당이 되지만 그 하나님을 경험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것도 되지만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틀림이 없습니다. 영원하다, 그 말은 틀림이 없다. 실수가 없다. 그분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은 무궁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범위를 얘기해요. 범위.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느냐? 2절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3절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4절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러잖아요. 그 범위를 얘기를 해요. 이스라엘, 아론의 집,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말하십시오라고 그가 지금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의 선포와 경험하지 않고 이론적으로 알고 선포하는 것은 달라요. 그게 파워가, 힘이 다릅니다. 힘이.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고 해서 경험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나 우리의 의지로 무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지금 시편의 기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경험한 그 시점이 언제냐? 이 평탄할 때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물론 평탄한 중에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평탄한 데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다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는 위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기회입니다. 기회. 우리는 그러잖아요. 위기는 기회다. 그러니까 위기를 위기로 보면 그건 신앙적인 눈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것은 그건 분명히 신앙적인 안목이 아닙니다. 그것은 육신적인 안목이다.
어제 우리가 요셉과 그 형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오전에. 요셉은 형들에게 전혀 조금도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근데 요셉의 형들은 뭐라고 그러죠? 그 요셉이 우리에게 보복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사람을 보내서 말하기를 우리에게 보복하지 말라고. 요셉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고요. 왜 그럴까요? 요셉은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 거예요. 당신들은 나를 그렇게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걱정하지 마시오. 내가 당신들 다 책임집니다. 당신들의 자녀들까지 책임집니다. 멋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면 위기는 기회예요. 그런데 위기를 위기로 보는 것은 또 다른 위기를 만들어내요. 문제를 문제로 보면 또 다른 문제가 옵니다. 그러면 사람이 불안해지고 조급증에 빠지고 초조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 바라보는 그 눈, 영적인 눈이 밝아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 이건 기회다. 이건 기회다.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문제가 왔을 때 문제로 보고 그거를 막 두려워 떨고 그러지 말고, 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역사하실 기회다. 그래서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면 그 가정은 문제가 기회가 돼요. 그런데 문제를 문제로 보고 이건 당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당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남편은 아내를 탓하고 아내는 남편을 탓하고 애들은 부모를 욕하고 이러면 그 가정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는 것이고 문제는 문제로 더더욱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는 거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6절로 가보면 쭉 내려가다가 이것은 6절과 7절은 시편 기자의 확신입니다. 확신. 그 고통 가운데서 응답받고 나서 그가 가진 확신. 6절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움 없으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는 것을 내가 버리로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하나님은 내 편이다. 그 야훼는 내 편이다. 그 어디서 온 거죠? 5절에서 온 거예요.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 응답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아, 하나님은 내 편이시구나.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가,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말하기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것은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누구에게도 고난이 옵니다. 위기가 옵니다. 문제가 와요. 뭐 기도를 안 해서 문제가 왔다, 그런 얘기도 맞기는 맞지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기도 안 해서 이런 위기가 왔다, 이런 사고가 왔다, 그것도 맞기는 맞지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 인생의 삶을 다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꼭 우리가 기도 안 해서 그런 문제가 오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넓게 보면 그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한층 더 높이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 분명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견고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분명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수라장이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해석을 잘못하는 거예요. 인생은 해석입니다. 신앙도 해석이에요. 해석을 잘못하면 이게 엉뚱한 대로 가는 게 엉뚱한 대로. 제가 옛날에 통역대학원 할 때 우리 학생들에게 실습을 시켜요. 그 외국인이 여기 영어로 설교를 하고 우리 학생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나와가지고 그 통역 실습을 합니다. 저는 맨 앞에 앉아있죠. 점수를 매겨야 되니까. 그런데 통역을 하다 보면 3000% 빠져요. 지금 이 사람은 이 얘기를 하는데 이 그 설교자, 외국인은 이 설교를 하는데 통역하는 사람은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게 아니거든요. 제가 앞에서 들어보면 지금 이 외국인이 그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이 사람은 저쪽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이건 실격이죠. 왜 그럴까요? 이 듣는 능력이 약해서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가를 분명히 이해를 하고 그거를 대신 선포를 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도하신 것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해석을 잘못하면 우리는 그냥 막 아수라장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신앙의 중심이 흔들려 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해석. 특별히 뭔 해석을 잘해야 돼요? 위기를 만났을 때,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에게 어떤 위기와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신앙적 관점으로 바라보면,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 증거야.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더 한층 더 믿음을 돈독해 하고 내 뿌리의 깊이를 더 깊게 내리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 올 것이 왔구나, 기회가 왔구나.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하고 더욱더 기도하면 이깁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문제로 보고 벌벌벌 떨면 우린 이미 사탄에게 기회를 줘버린 거예요. 옆에서 사탄이 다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이 사람은 지금 떨고 있구나. 문제 때문에 벌벌 떨고 있구나. 위기를 가지고 지금 벌벌 떨고 있구나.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확 휘어잡아요. 여러분, 휘어잡는 거 모르세요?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확 휘어잡잖아요. 그럼 사람이 그때부터 막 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네. 이성을 잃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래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는 뭐가 있죠? 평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뭐게요? 내가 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너희가 잘 있었냐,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제일 먼저 부활하셔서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네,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까. 여러분의 고백이 6절, 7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앞에만 다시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그 다음에 7절 여호와는 내 편이 되어. 그 부분. 하나님은 내 편이야. 하나님은 내 편이야. 이런 고백이 정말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본인의 결론이기도 하고 듣는 이들에게, 이 시편을 보는 모든 사람들을 향한 그의 뭐라 그럴까요? 결단 또는 적용? 이렇게 오늘날로 말하면 결론이기도 하고 적용이기도 하고 우리를 향한 권면이기도 하다. 그게 뭐라 그러냐? 자기 얘기입니다. 8절입니다. 8절. 여호와께 시작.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아멘. 지금 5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담대해진 거예요. 하나님은 내 편이야. 그러면서 다 읽진 않았지만 10절 이하에 쭉 나와요.
하나님은 내 편이야. 그러면서 그가 분명히 고백하기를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낫다. 이 방백, 두 번째 방백이라고 하는 것은 군대를 말합니다. 군대. 오늘날로 말하면 이 높은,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백, 사람의 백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뢰함이 낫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자고요. 사람은 변해요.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가변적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변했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인간은 변하게 되어 있어요. 가변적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람이 좋을 때는 좋지만 누구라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라도 사람이 좋을 때는 좋지만 바뀌면요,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보잖아요. 현실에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지 신뢰의 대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는 요 말씀을 꼭 기억해야 돼요. 아, 사람은 누구나 가변적이야. 그래서 사람을 의지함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낫고, 방백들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낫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상처들이 많잖아요. 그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가 제일 큽니다. 마음의 상처. 근데 그 마음의 상처가 어디서 오냐면 사람에게 오는 거예요. 네, 내가 그럴 수가 있어? 이런 거. 근데 그걸 잊어버려야 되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인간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그거를 우리가 전제하고 가야 돼요. 전제하고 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여러분도 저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를 우리가 인정하면 돼요. 아, 그래. 사람인데 뭐 사람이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사람이지. 사람은 다 가변적입니다. 가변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 신뢰하는 훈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라고 하는 그 훈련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단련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섭섭해하지 말자고요. 사람에게 너무 우리가 이렇게 상처받지 말자고요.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사람은 다 그래. 누구나 그래. 나도 그래. 여러분도 그래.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나도 그래. 저 사람도 그래. 인간은 다 가변적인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그 상처가 안 됩니다. 근데 감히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상처가 그때부터 깊어지는 거예요. 네. 여러분 꼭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정답입니다. 8절 9절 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얼마나 담대했는지 모릅니다. 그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그가 가르쳤고 권면했고, 그는 또 고백하기를 사람을 그리고 방백을 의지하는 것보다, 사람에게 피하는 것보다, 방백들에게 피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함이 낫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 기자의 그 고백과 간증이 우리 모두의 고백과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전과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말씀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믿게 하시고 사람이나 방백들에게 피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낫다는 분명한 고백을 가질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위기는 곧 기회임을 저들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이제 곧 속히 다시 이 땅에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